한글은 세계에서 가장 과학적이고 독창적인 문자 체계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독특한 모양과 구조는 많은 외국인들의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네모 안에 동그라미를 그린다는 표현처럼 한글의 시각적 특징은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입니다. 최근 몇 년간 K-팝, K-드라마, 한식 등 한국 문화의 세계적 인기와 함께 한국어 학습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한국어 학습자 수가 급증하고 있으며 많은 대학에서 한국어 과정을 개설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언어 학습을 넘어 문화적 교류의 새로운 장을 열고 있습니다. 이 에세이에서는 한글을 배우다가 포기했지만 다시 도전하게 된 외국인들의 실제 사례를 통해 한글 학습의 어려움과 매력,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얻은 깨달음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언어 습득을 넘어 개인의 성장과 문화적 이해의 여정을 보여줄 것입니다. 스물세 살의 잔은 비티에스의 열렬한 팬이었습니다. 비티에스의 노래를 들으면서 가사의 의미를 정확히 알고 싶었어요. 번역본으로는 부족했죠. 이런 동기로 한국어 학습을 시작한 잔은 초기에 놀라운 속도로 한글을 익혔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신기했어요. 자음과 모음을 조합해서 글자를 만드는 과정이 퍼즐 맞추기 같았죠. 이 주 만에 한글을 읽을 수 있게 되었을 때의 그 기쁨이란. 잔의 열정은 대단했고 빠르게 기초 회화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하지만 중급 단계에 접어들면서 잔은 큰 벽에 부딪혔습니다. 문법이 너무 복잡해졌어요. 특히 높임말과 한자어 표현들이 정말 어려웠죠. K-팝 가사를 이해하는 것과 실제 한국어로 대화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문제였어요. 서른다섯 살의 소피는 미슐랭 스타 레스토랑에서 일하는 요리사였습니다. 한식에 대한 관심으로 한국어 공부를 시작한 그녀는 한글의 과학적 구조에 깊이 매료되었습니다. 한글의 제자 원리를 알게 되었을 때 정말 감동했어요. 발음 기관의 모양을 본떠 만들었다는 게 놀라웠죠. 요리에서 재료의 특성을 살리는 것처럼 한글은 언어의 본질을 정확히 담아내고 있어요. 소피는 한글의 논리성에 매료되어 열심히 공부했지만 복잡한 문법 체계에 직면하면서 좌절하게 됩니다. 동사의 활용이 너무 다양해서 힘들었어요. 프랑스어도 복잡하다고 생각했는데 한국어는 그 이상이었죠. 특히 존댓말 시스템은 정말 어려웠어요. 서른 살의 페이드로는 상파울루에 있는 한국 기업의 지사에서 일하게 되면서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간단한 인사말과 비즈니스 용어를 배우는 것만으로도 충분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실제 비즈니스 상황에서 한국어를 사용하는 것은 생각보다 훨씬 어려웠습니다. 이메일 한 통을 쓰는데 몇 시간씩 걸렸어요. 격식체와 비격식체, 존댓말과 반말의 사용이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 너무 혼란스러웠죠. 결국 페이드로는 한국어 학습을 중단하기로 결정합니다. 업무에 지장을 줄 정도로 스트레스가 심해졌어요. 차라리 통역사를 고용하는 게 낫겠다고 생각했죠. 스물두 살의 에밀리는 한국의 대학원에서 국제관계학을 공부하기 위해 왔습니다. 한국의 정치와 외교를 현지에서 배우고 싶었어요. 일 년간 한국어를 공부하고 왔지만 실제 수업을 따라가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웠죠.
에밀리는 수업 내용을 이해하는 데 큰 어려움을 겪었고 한국 친구들과의 소통에서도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들이 하는 농담을 이해하지 못했고 제 생각을 제대로 전달하지 못했어요. 점점 고립되는 기분이었죠. 결국 에밀리는 귀국을 고민하기 시작했고 한국어 공부를 포기하겠다고 선언합니다. 너무 높은 목표를 세웠나 봐요. 한국어는 제게 너무 어려운 언어 같아요. 이러한 사례들은 한글 학습 과정에서 많은 외국인들이 겪는 어려움과 좌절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그러나 이것이 이야기의 끝은 아닙니다. 이들이 어떻게 이러한 어려움을 극복하고 다시 한글 학습에 도전하게 되었는지, 그 과정에서 어떤 깨달음을 얻었는지 다음 섹션에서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사십 세의 한스는 한국의 자동차 회사에서 일하며 한국어를 배우다 포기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엔지니어로서 한국어를 너무 기술적으로 접근했던 것 같아요. 문법 규칙을 외우는 데만 집중했죠. 그러나 한날 한국인 동료와의 우연한 대화가 한스의 관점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동료가 가족 이야기를 하면서 눈물을 글썽이더라고요. 그때 처음으로 한국어의 감정적인 깊이를 느꼈어요. 우리라는 단어에 담긴 정서적인 의미를 이해하게 되었죠. 이 경험을 계기로 한스는 한국어 학습에 대한 접근 방식을 바꾸기로 결심합니다. 더 이상 문법책만 보지 않았어요. 한국 드라마를 보고 한국 음악을 들으며 언어에 담긴 감정을 이해하려고 노력했죠. 그러자 한국어가 살아있는 언어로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삼십오 세의 리서는 캐나다의 한 고등학교에서 역사를 가르치는 교사였습니다. 한국 역사에 관심이 생겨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지만 초기에 좌절을 겪고 포기했었습니다. 그러나 한국에서 온 교환 학생들과의 교류가 리서에게 새로운 동기를 부여했습니다. 그 학생들이 캐나다에 적응하는 모습을 보면서 언어 학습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았어요. 단순히 의사소통의 도구가 아니라 문화를 이해하는 열쇠라는 걸요. 리서는 한글의 창제 정신에 대해 깊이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세종대왕이 모든 백성이 쉽게 읽고 쓸 수 있는 문자를 만들고자 했다는 사실이 감동적이었어요. 이는 교육자로서 제 가치관과도 일치했죠. 이러한 깨달음은 리서의 한국어 학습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이제 한국어를 배우는 것은 단순히 새로운 언어를 익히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세계관을 이해하는 과정이 되었어요. 이십팔 세의 마코는 그래픽 디자이너로 한글의 시각적 아름다움에 매료되어 한국어 학습을 시작했지만 중도에 포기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재도전을 결심한 마코는 자신의 디자인 스킬을 활용한 독특한 학습법을 개발했습니다. 한글의 자음과 모음을 시각적 요소로 재해석해서 인포그래픽을 만들었어요. 이를 통해 한글의 구조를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었죠. 또한 마코는 한국 드라마 대본을 손으로 쓰는 필사 학습법을 도입했습니다. 대본을 쓰면서 자연스럽게 문장 구조와 어휘를 익힐 수 있었어요. 특히 감정을 표현하는 다양한 표현들을 배울 수 있었죠. 에스엔에스를 활용한 한국인들과의 실시간 소통도 마코의 학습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인스타그램에서 한국어로 된 해시태그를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한국인들과 소통하면서 살아있는 한국어를 배울 수 있었죠. 서른두 세의 올거는 모스크바에서 활동하는 통역사였습니다. 한국어에 도전했다가 포기한 경험이 있었지만 한국 기업들과의 비즈니스가 늘어나면서 다시 도전을 결심합니다. 올거는 과감히 육 개월간의 휴가를 내고 한국의 시골 마을로 어학연수를 떠났습니다. 도시가 아닌 시골을 선택한 이유는 정통 한국어를 배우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할머니들과 대화하며 실용적인 한국어를 익혔죠. 이 경험을 통해 올거는 한국 문화와 언어의 밀접한 관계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김장을 하면서 배운 한국어는 교과서에서 배울 수 없는 살아있는 표현들이었어요. 문화를 체험하면서 자연스럽게 언어를 익히는 것이 얼마나 효과적인지 깨달았죠. 사십오 세의 James는 영국 외교부에서 일하는 외교관이었습니다. 한국어 학습에 여러 번 도전했다 포기한 경험이 있었지만 끈질긴 노력 끝에 마침내 한국어 능력 시험 고급 레벨을 획득하게 됩니다. 가장 어려웠던 건 한국어의 뉘앙스를 이해하는 것이었어요. 특히 정치적, 외교적 상황에서 사용되는 미묘한 표현들을 익히는 데 많은 시간이 걸렸죠. James의 노력은 한국어로 진행된 국제회의에서 빛을 발했습니다. 통역 없이 직접 한국어로 연설했을 때 한국 측 대표들의 반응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언어가 외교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몸소 체험했죠. 그의 한국어 실력은 양국 관계 증진에 큰 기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언어를 통해 서로의 문화와 가치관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되었어요. 이는 외교 관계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서른여덟 세의 애너는 스웨덴에서 활동하는 소설가였습니다. 한국 문학에 매료되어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지만 여러 번의 좌절 끝에 포기했었습니다. 그러나 끈질긴 도전 끝에 애너는 마침내 한국어로 첫 단편 소설을 쓰는 데 성공합니다. 한국어로 글을 쓰는 과정은 새로운 자아를 발견하는 여정이었어요. 다른 언어로 표현할 때 전혀 다른 감성이 살아나는 걸 느꼈죠. 애너의 한국어 소설은 예상치 못한 성공을 거두었고 심지어 한국의 문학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게 되었습니다. 한국어로 쓴 제 소설이 한국 독자들의 마음을 움직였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어요. 이는 언어가 문화적 장벽을 넘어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였죠. 애너의 성공은 그녀를 한국과 스웨덴 사이의 문화적 가교 역할을 하는 중요한 인물로 만들었습니다. 이제 제 목표는 한국 문학을 스웨덴에 소개하고 스웨덴 문학을 한국에 소개하는 것이에요. 언어는 단순한 의사소통의 도구를 넘어 문화를 연결하는 강력한 매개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한글 학습은 단순히 새로운 언어를 익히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많은 학습자들이 한국어를 통해 자신의 새로운 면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이탈리아인 디자이너 마코는 한글의 시각적 아름다움을 통해 자신의 창의성을 새롭게 표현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스웨덴인 작가 애너는 한국어로 글을 쓰면서 전혀 다른 감성의 자아를 발견했습니다. 언어는 문화의 거울입니다. 한글을 배우는 과정에서 학습자들은 한국의 역사, 전통, 가치관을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됩니다. 러시아인 통역사 올거의 경우 한국 시골 마을에서의 경험을 통해 한국의 정서와 일상적인 삶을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문화적 이해는 단순한 관광이나 외부 관찰로는 얻기 힘든 깊이 있는 통찰을 제공합니다. 한글 능력은 글로벌 시대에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열어줍니다. 영국인 외교관 James의 사례에서 볼 수 있듯이 한국어 실력은 국제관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비즈니스 분야에서도 한국어 능력은 큰 자산이 됩니다. 한국 기업들의 세계적 영향력이 커지면서 한국어 구사 능력은 점점 더 가치 있는 기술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한글 학습은 단순히 새로운 언어 능력을 얻는 것 이상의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그것은 새로운 직업 기회, 문화적 시야의 확장, 개인적 성장 등 삶의 다양한 측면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계속되는 한글 학습 열풍은 단순한 유행이 아닙니다. 이는 한국 문화의 세계적 영향력 증가와 함께 글로벌 시대의 다양한 언어와 문화에 대한 이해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한글 학습은 이제 문화적 다양성을 존중하고 이해하는 글로벌 시민의식의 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한글의 세계화는 단순히 한국어 사용자의 증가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는 한국 문화의 세계적 확산, 국제사회에서의 한국의 영향력 증대, 그리고 더 나아가 동아시아적 가치관과 사고방식의 세계적 이해 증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글로벌 문화의 다양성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 것입니다. 여러분의 한글 학습 여정이 때로는 어렵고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언어 학습은 단순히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새로운 세계를 발견하고 자신의 잠재력을 끌어올리는 멋진 여정입니다. 여러분 각자의 이유와 목표로 시작한 한글 학습이 예상치 못한 놀라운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끈기를 가지고 계속 도전하세요. 그 과정에서 여러분은 한글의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자신의 새로운 모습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과 배려입니다. 감사합니다.